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AFK아레나 새로운 컨텐츠가 또 등장을 했죠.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빛의 결계라는 새로운 또 아티팩트를 주는 컨텐츠가 또 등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관련돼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에 뭐 최고보상까지 이제 받는 거는 이제 삼십육 렙까지예요. 그래서 삼십육 렙까지 찍어주시면 되는데, 밑에 어떤 거를 이제 시련을 찍어야 될지 좀 고민이실 건데, 위에는 무조건 다 찍으셔야 됩니다. 위에는 어쩔 수 없어요. 추천 시련은 무조건 다 찍어야 되고요. 이걸 안 찍으면은 갈 수가 없습니다. 삼십육 렙까지. 그래서 무조건 위에는 다 찍고, 그 밑으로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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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이렇게 세 가지 정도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상대방의 이제 방어력을 이제 높이는 부분은 반감 효과로 인해서 또 깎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로 찍어주시게 되면 딱 삼십육 렙이 되고, 그럼 도대체 이 삼십육 렙을 이제 시련으로 어떤 덱을 구성하면 좋으냐라고 물어보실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덱 구성을 해주시면은 괜찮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클리어를 했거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조금 더 더 이제 노멀하게 가신다면 이렇게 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필수 캐릭터는 어, 세 명은 거의, 아, 네 명은 거의 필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타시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어, 그리고 그다음에 이번에 사우루스가 진짜 좋습니다. 사우루스 무조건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루시우스 무조건 있어야 되고, 로안도 있어야 됩니다. 로안 없이 이제 가는 스테이지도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거기다가 오, 왜 라이카가 들어가지 라고 하실 것 같은데, 라이카 같은 경우에 얘가 또 반감 효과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상대방이 이제 방어력 올라간 부분을 이제 감소시켜서 이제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조합으로 진행을 해주시게 되면은 좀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우루스를 좀 잘 키워 놓으셨다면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되실 텐데, 잠깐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피가 빠지는데 사우루스가 이제 궁극기를 사용을 하고, 그다음에 루시우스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다시 풀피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고, 이제 타시 같은 경우 한 명 또 뭐 골로 보낼 수도 있고, 어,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재워가지고, 어, 딜량 자체를 상대방을 좀 반감시킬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 조합으로 하시게 되면 좀 수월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게 클리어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이제 피가 혹시라도 다 빠지게 되면은 그건 좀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다시 좀 retire 하셔가지고 약간의 좀 조정을 하셔야 되고, 항상 풀피를 만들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를 죽이고 나서 주신의 시련 때문에 피가 이렇게 감소가 돼요. 그리고 에너지까지 다 감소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풀피를 만드셔야 됩니다. 풀피를 안 만들게 되면 위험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진행하셨다가 어, 풀피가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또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조정해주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판 같은 경우에도 이제 풀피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재우고 이, 이다음부터 이제 사우루스하고 덕분에 피가 계속 쭉쭉쭉 차죠.
그래서 이제 풀피를 만들어서 다시 또 진행하는 형태로 해서, 그래서 이 조합으로 하시게 되면 어렵지 않은데 여기가 조금 까다로우실 수가 있어요. 여기, 아, 여긴가? 아, 요, 어, 여기 얘가 토란이 이제 직사기를 <laughs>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 토란 부분만 좀 마지막에 클리어를 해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이 덱으로 구성을 해서 하시거나, 약간 조금 피가 빠졌다라고 하면은 피 빠졌을 때 타이밍에 넣으면은 좋은 게 있죠. 바로 레모나 같은 친구, 레모나 같은 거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약간 내가 딜량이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뭐 엘론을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 약간의 이제 뭐 조정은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기본적인 덱은 이 덱으로 클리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이제 열심히 딜량을 하죠. 그리고 또 사우루스하고 루시우스가 이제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피가 쭉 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번에는 사우루스하고 루시우스가 거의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의 딜량 자체가 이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방어하는 선에서 빨리 이제 피를 채워놔야 돼요. 그래서 이제 피를 채우고 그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형태로 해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또 풀피를 채워야 되겠죠. 그래서 피를 계속 또 채우고 원도 옆에서 채워주고 마무리 해주면은 또 풀피가 된 상태에서 또 스테이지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클리어 하시면은 이제 마무리가 되시니까요. 이번에 조금 저도 어, 당황했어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조합을 하다가 이 덱이 좀 탄생을 한 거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관련돼서 빛의 결계 이야기 해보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